어, 맞아, 맞아!
젓가락이랑 로션. 어 맞아요. 얘네가 낄 때도 핸드크림을 껴요.
고맙습니다.
근데 집에서 저거 혼자 끼려고 그러잖아요.
재밌게 재밌게.
저희가 해줘야 돼. 안 돼.
아, 햇빛 장난 아니다.
멍청한 있어요.
어, 좋아.
아니 자기네들이
상훈아, 타석에 선글라스 끼고 나가야 되냐?
그러니까 명환이는
끼어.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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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경기 끼어도 괜찮아. 끼는 게 더 잘 보여.
끼라고 주면 이렇게
뭘? 나이스!
타석에 들어갈 때.
어, 껴.
난 처음에 처음 들어간 팀 감독은
더 빼고 나이스 샷.
타석에?
자, 김밥들 잡수세요, 김밥. 김밥 인기가 없네.
괜찮아 괜찮아 명진아.
자, 가자, 화이팅!
네 스윙해 네 스윙.
자, 맞다, 화이팅!
화이팅!
눌러야 돼. 나이스!
구달, 구달.
신주쿠에서 온 김명진.
볼! 좋다, 오늘. 조남기 씨인가? 그분 안, 안 보이네? 안 하나 보구나.
아이고야.
아, 자, 자, 자.
Nice cut, nice cut.
나이스 컷.
하나 버려도 돼. 자신있게. 버리고 가도 돼.
열!
아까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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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야, 명진 잘한다.
하나 눌러볼까? 나이스 샷. 좋아.
아유, 좋아. 어, 잘 끌고 가고 있어.
Good ball, good ball. Nice 샷.
아유, 좋아, 좋아.
Nice cut, nice cut.
명진이 최고다.
너 진짜 넌 진정한 일 번 타자야.
아유, 멋지. 우리 명진이 멋지.
자, 수비 준비하고. 나이스 피처. 마음 놓고 던져.
아우, 멋져.
자, 바꿔 들어오세요.
음, 중요하다. 이게 포볼도 많이 하면 최고고. 안타는 뭐 씨, 완전 최고고.
지금 던지면 십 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만약에 삼진이 나오면 투수가 잘 나가는 거고,
자, 수비 집중하자.
포볼 나오면
아니면 바로 가야 돼.
아 그러면 강판이 강판이
Good ball, good ball.
뭘 많이 들어와.
볼 좋아. 편안하게 힘 빼. 볼 좋다 오늘.
어!
예!
야! 우리 명진이 최고야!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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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명진아 잘했어.
아, 최고야.
뛰어 뛰어! 인플레이잖아.
뭐가? 포볼이냐?
어? 그러면 뛰어도 될 거예요.
포볼이라도 인플레이니까.
음.
근데 못 봤어. 명진이가 못 봤어. 지가 지금 저렇게 저렇게 포볼 나가서 마음에 들었어.
어, 왜 당황했거든. 자, 어유 프로야구 선수 같으십니다. 어우,
자, 하나씩 가면 돼, 하나씩. 좋아, 좋아.
형님, 도장에 하나 치고 시작해야 돼.
어우, 자세 너무 멋있어.
나이스!
세상에서 제일 못생겼다.
오케이!
이야, 세이야, 세이, 세이, 세이. 아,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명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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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아세요? 걔가 표적이 되는 이유가 싸게 판다고 표적이 되니까.
자, 하나씩 가자, 하나씩. 좋아.
응. 그럼 걔 여태까지 국세청 조사 세 번 받았어. 끌려가서.
나이스 볼.
싸게 판다고. 그래서 너 왜 싸게 파냐고. 아, 소비자한테 싸게 파는 게 죄냐고. 그랬더니 또 물어본대. 너 왜 싸게 파냐고.
집중, 집중.
영진아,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마, 괜찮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범령이 형 괜찮아. 믿어. 형, 형 빠따를 믿어요.
화이팅!
화이팅!
백!
오케이!
영진아, 리드만 잘해, 리드만.
뭐 어떻게 치길래 나 여기만 까줄까, 형?
너, 너, 너 하고 싶니까?
형도 그래요? 어?
나이스 피처.
형 여기만 깨지지?
난 항상 여기가 벗겨지던데?
나이스! 나이스 피처.
쳐, 자신 있게 형.
Good ball. 이거? 좋아, 나이스 피처.
노막.
네. 네. 좋아, 좋아.
나이스
Nice nice nice.
그다이 그다이 그다이.
어,
잘 본다.
좋아 좋아. 뿌려 뿌려 괜찮아.
슬라이딩 아, 핸드폰 저거.
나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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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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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됐어 됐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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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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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조심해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미끄러.
미끄럽다니까.
센터 왜 커버를 안 와?
베이스를 미리 밟아야 돼, 미리.
야, 빼 받아 빼 빼 빼 받아주세요.
범용이 형 나이스.
저걸로 쓸 거잖아.
범용이 형.
Nice nice nice.
아, 쓸 거야?
네.
조심해. 너 씨, 오버하는 거 같은데 오늘?
아니 이게 턴돌 때 턴돌 턴 때 이렇게
턴돌 때 그러니까 미리 봐야 돼, 미리. 어, 미리 봐야 돼, 명진아, 미리.
끝, 끝에 안쪽에 살짝 바꿔줘.
나이스 백 나이스 백.
어, 그러니까 밟으려면 저걸 정으로 밟아야 돼.
자, 바로 바로 가자. 할 수 있어. 좋아, 광수야 괜찮아.
역할이 밟으면 넘어지는 거야. 나도 또 사투리 막 나와버리네.
백. 난 정으로 밟아도 안 미끄러지던데.
정으로 밟아야 된다고.
아니 옆, 옆구리 밟아도 안 미끄러지던데?
역할이를?
어.
형이
제가 가, 가벼워서 그런 것 같아요.
Good ball.
난 무거워서 그러냐?
오케이.
<laughs> 난 무거워서 그런 거냐?
맞네, 그 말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약간 늦어, 약간 늦어.
Nice nice.
진만아 잘라.
더 눌러야 돼.
진만아.
원래 가도 무서워, 얘가.
나이스 피처.
그래야 백이 빨라져.
진만이 형, 헤더, 헤더.
대가리.
야, 우리는 삼이칠이 없냐?
제가 오늘 차 갖고 왔었으면 각종 인지가 다 있었을 텐데 안타깝게 차가 없어요, 오늘.
형 삼이이칠 하나 있어요 이거.
진짜?
좋아, 빨리 좋아.
왜 굳이 삼 인치를?
아, 이따가 나도 이따가 한번 써야지. 너무 빠르쳐서 나오면 한번 쓸만해. 이거 그림 뭐야?
처음부터 그랬나 봐.
아니 그림 이천 원이면 그런데 이거 왜 이렇게 돈 급하게?
Good ball, good ball.
오마 오마 삼이이칠 하나 있긴 있네. 어, 진만이 거 있잖아. 진만이 백 있잖아.
오케이.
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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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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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드 서드 서드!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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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쏘! 쏘! 쏘!
나이스.
만들어 만들었다 만들었어.
어휴.
Nice nice nice!
진만이 백 있잖아 삼이이칠. 진만이 백 안 가져왔나? 아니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더 긴 것도
아,
자, 편하게, 편하게, 천천히 가.
있어.
아 게시 이미 검색했구나.
하나씩 가, 하나씩.
어?
Nice 피처.
거기 맞았는데 그렇게 무섭게 나간 거야?
아! 이필드 일단 잡고 다음 거에 다음 거. 다음 거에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어, 네 맘대로 해봐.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비 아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씨.
괜찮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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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나이스 샷.
초구 초구 노리는 것 같아. 정두영 화이팅!
자, 맞다 화이팅!
야, 타구도
Nice 피처.
잘 안 보여요. 형아 뛰는 게 나을 것 같아.
Nice! Good 피처. Nice!
괜찮아, 괜찮아.
자, nice 피처.
화이팅 화이팅! Nice cut nice cut!
나이스.
불 좋아. 자, 병진! 아무나. 자, 필수.
이 정도 선글라스 거.
에헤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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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발 빼고 안 던져도 된다니까.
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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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까지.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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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멋쟁이, 멋쟁이.
Nice!
나이스.
원래는 보크잖아. 원래는. 원래는 보크잖아.
잘했어, 잘했어.
안 던졌어.
아 nice nice nice.
예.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에 멈췄다 한 번 다시 던졌으니까 보크잖아. 이런 거야.
뭐야?
멈추지 않았어, 한 번?
자, 수비 제자리에 하나씩 해. 좋아, 좋아.
공이 잘 안 보이죠?
와인드업 해, 와인드업.
진짜 의심하지 마. 어차피 못 들어와.
가볍게, 가볍게. 그래.
그렇지.
Nice, nice.
야, 야, 야.
나이스 컷.
정두야, 가볍게 쳐, 가볍게, 그렇게.
아니 지금 맞아 내 줘보라고. 알았어?
타점만 먹으면 돼, 정두야. 타점만 먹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맞추려고
외야로만 보낸다고 생각하면 안타 나와.
어, 타점만 먹으면 돼, 타점만.
안타 나와 그러면.
아니, 외야도 아니야. 진루타만 쳐도 돼. 진만이 형인데.
가볍게 쳐, 가볍게.
어.
Nice, nice, nice cut.
나이스 컷.
발 괜찮아? 그렇게 많이 걱정되진 않은데 발 괜찮아? 넌 공도 이길 사람이야.
쭉 사드만 앞에.
타점만 먹으면 돼, 타점만.
자신 있게. 나이스 눌러야 돼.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커트를 하려 그랬다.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감각 이겼다고 생각해.
괜찮아.
어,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대단히 나 정신 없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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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니야, 수영 너무 스윙이 컸어. 수영이 가볍게 썼는데 맞았을 거야.
아니, 너무 커트를 하려 그랬어.
세 번째, 정두야, 세 번째 스윙 할 때 그때 쳐.
정도 아 정 팔 주냐?
첫 스윙이 없어, 첫 스윙.
형님 그거.
첫 스윙 너무 힘들어갔어.
정 형님의 기운을 받아.
햇빛이 장난 아니야 지금.
말려.
야, 이 안쪽으로 이거 스타일.
음, 스트라이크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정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길어, 길어.
괜찮아. 어, 너 여태까지 했던 공이 있기 때문에 다 괜찮아. 뭐든 괜찮아, 너.
괜찮아, 괜찮아.
어, 별로 안 타네.
가볍게.
괜찮아.
상훈아, 내야만 넘기면 돼, 내야만 가볍게.
아, 진루타만 쳐도 돼, 형은 왼타니까.
컷이다.
좌타도 아니고 왼타래.
컷이야, 컷.
어?
컷.
아니, 그러니까 진루타만 쳐도 된다고. 빨리 뛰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라이트! 아, 라이트에 보호기 설치했네.
Nice cut. Nice cut.
라이트에 보호기 설치했어.
맞았나?
지금 너무. 아니, 무슨 소리야?
가볍게, 가볍게.
정두야, 지워, 지워, 지워.
정확하게 임팩트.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 지워. 괜찮아, 괜찮아. 다 지워. 머릿속에서 지워.
괜찮아.
요만한 기다리게.